인생은 농담입니다. 진지하게 받아들이지 마세요. 왕진지. 푸헬헬, 재미없다. 왕, 진, 지. 사는게 재미없다. 물건을 사는 것도 재미없다. 남 사는 얘기도 재미없고 남의 연애사도 재미없다. 재미가 없으니까 의미라도 있어야 하는데 의미도 없다. 너흰 재미있다고 하지만 재미없게도 난 재미없다. 나영석 김태호 예능도 재미없고 프로듀스도 재미없고 음악 듣는 건 재미있지만 취향 차이 때문에 재미없고 게임은 재미있지만 엄마가 정한 시간에만 해야 하니까 영화는 재미있지만 언젠간 상영관에 불이 켜질 테니까 트로트는 갑자기 왜 뜨는 건지 재미없고 드라마는 잘 보다가 칠 화 피피엘 편부터 재미없다. 나 혼자 산다도 재미없고 친구랑 살아도 재미없고 흥미로운 백분 토론도 전부지 말만 맞대서 재미없다. 즐거운 일이 생겨도 재미없다. 슬픈 일이 생겨도 재미없다. 일희일비하면 결국 영으로 수렴되니까 재미없고 수렴하니까 생각나는 건데 수리일 존나 재미없다. 숙제도 과제도 재미없고 오십이 시간제도 재미없고 국정과제도 조각제도 재미없다. 입시제도 재미없다. 전공 부전공 복수전공도 재미없고 그래서 직장도 재미없다. 밥벌이가 재미없는데 밥 먹는 게 재미있을 리 없다. 저 새끼 참 부정적이네 하는 놈도 재미없고 이 새끼 참 재미있는 놈이네 하는 놈도 재미없고 내가 이번 생 유일하게 재미있다고 생각하는 일은 다들 참고 사는데 나 혼자 재미없다고 징징대는 일이다.
왕진지 시인께서 수고해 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